뇌피셜 탈출은 영잘해와 함께. 커리어 빌딩.
안녕하세요. 영어 잘하는 헤드헌터 영잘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굉장히 어그로를 끄는 제목을 이렇게 적었는데요. 이 제목은 현실입니다. 사실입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을 아시면 분명히 여러분은 연봉 올리실 수 있는 기회에 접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저는 실제 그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고 있고요. 이거는 굉장히 저는 꿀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 사이드 잡을 하라, 뭐 만들어봐라, 아니면 본인의 커리어 외에 다른 어떤 곳에 시간을 투자하라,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꿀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많은 분들이 부수입을 얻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하시잖아요. 근데 그것보다 더 강력한 방법은 본인의 현재 직장에서의 커리어를 디벨롭 시키는 거라고 저는 정말 생각합니다. 근데 그렇게 하면서까지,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내가 정말 멋진 기회로 이직을 할 수 있다? 그런 게 가능한 어떤 방법이 있다? 그러면 여러분 관심 있지 않으실까요? 네, 그게 바로 다름 아닌, 이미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얘기가 좀 웃길 수도 있는데 다름 아니라 링크드인에 가입하세요 라는 얘기입니다. 네, 이 얘기를 딱 했을 때 세 가지 부류로 나눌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는 나 링크드인 그게 뭔지 모르는데 이런 분들 계실 거고, 두 번째는 링크드인 나 그게 뭔지 알아. 근데 그게 정말 효과가 있어? 이런 분들 계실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나 가입해서 쓰고 있는데 나 그래도 나름 쓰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첫 번째 이 분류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링크드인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한번 검색을 해서 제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컨텐츠도 몇 가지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면 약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만약에 본인이 링크드인에 가입을 했지만 잘 활용하고 있지 못하다 하시는 경우에는 제가 그 꿀팁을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이메일 서비스에 꿀팁 받기를 신청하시면 그걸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걸 받아서 한번 보시고 스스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 이메일 서비스 가입하는 방법 밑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작성해 보시고, 또 마지막으로 나는 링크드인에 가입해 있고 나는 그래도 쓰고 있는데 더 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제 강의를 지금 탈잉에서도 만점 리뷰를 받고 있고 또 제 온라인화해서 현재 이 강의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밑에다가 그 정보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검토해 보시고 나에게 맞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결론적으로 제 강의 홍보를 하게 됐는데 사실 제 강의를 듣지 않으시더라도 가입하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인생이 바뀌는 스토리들을 저는 많이 듣기 때문에 꼭꼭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링크드인을 하나의 단어로 딱 요약해서 말하자면 비즈니스 SNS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처럼 SNS이긴 SNS이지만 비즈니스 용도로 이용하는, 그래서 굉장히 양질의 컨텐츠가 많은 플랫폼입니다. 저는 강력히 추천드리고요. 한번 이 세계로 오시면 아마 본인이 여태까지 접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링크드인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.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이메일로 문의 주셔도 제가 또 시간이 될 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앞으로도 뭐 취업, 또 이런 외국계 근무하시는 분들 인터뷰, 또 국내 기업 인터뷰, 제가 다양한 컨텐츠를 많이 올릴 거니까 본인의 커리어를 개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채널에 꼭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